나 오늘도 친다.
34인치고 34인치.
나 오늘 하네. 야, 오늘 뭐 7개나 했네.
누가 그래 거실도 지기라.
월명.
필드에서 골프 해놓겠나.
이번 홀은 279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고민할 다 돼가는데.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이제 고비 안 나지. 형님이 가르쳐 줬는데.
신들 안 하는데, 씨.
그건 아니다.
아, 반갑다.
아.
Bunker.
오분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오늘 슬라이스가 안 나지.
드라이버가 굉장히 잘 맞네.
Fairway.
그게 무리 없이 잘 맞네.
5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리 와.
이리 왔대요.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90m입니다.
이리 와.
참고하세요.
18.
가마.
갔다. 살았다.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Ready. Ready.
잘 친다.
Fairway.
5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자, 이거 왔대요.
이리
왔대.
일부러 서가 있는 기라.
아.
Ready.
아, 이 커피 누구지 모르겠다. 그냥 뭐.
그거 드시면 돼. 다 드시. 샷.
아, 저 앞에.
Good shot.
또 뭐하노?
Good shot.
왜 치는 뭐하노?
왜?
월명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1등 가고 있는데. 아니, 2등이네.
그게 문제야.
Ready.
뭐 말고, 씨. 1등하고, 백맨.
Nice out.
됐다.
우와.
땡겨보이다.
저기 있네.
오봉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게 어땠더라?
위에 랭스필드 좋지.
이런 거는 보관용이다, 보관용. 응? 고물 보관용. 처음에 랭스필드 좋았다.
나는 처음에 랭스필드 였어.
응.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샤. 딱 꼽혔다.
어디 시방 맞았다.
월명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거라도 안 돼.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딱 안 들어가나 돼.
올버디가.
요거 더 가면 올버디지.
다 집어넣어야 올버디지.
뭐또, 씨.
1.9도 못 넣는데.
시끄러.
10, 2, 시작.
아이씨, 일단 오케이 받았고.
약하다.
약하다.
겁나서 못 쳤어.
5에서 딱좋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똑바로. 항상 보면 백스윙 하는 게 불안해.
저런 거 5개가 6개 쳤지.
백스윙을
백스윙 할 때가 항상 불안하다. 이렇게 이렇게 못 하고.
필드에서는 잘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이거 자신 있게 해야 되는데 왠지 이리 뜨는 느낌이 든다.
안 들어갈 게죠, 씨. 안 들어갈 게.
근데 백스윙 할 때 촥 해가 딱 이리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왠지 자꾸 떨리는 느낌 있잖아.
오봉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맞아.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아마 그걸 느낄 기라.
형님은 아이언 칠 때도 그런 습관을 그래 들여놨어.
뭐, 아이언으로.
에이.
아, 이거는 공을 치면은 형님 이래갖고
짧은 걸 자꾸 땡긴다.
몰랐다.
바로 들었다가 바로 전자갖고 바로 싹 들어가 버리. 그냥 이렇게 천천히 놔두고 헤드가 이제 천천히 이렇게 뒤에 와야 되는데
그런데 혼자.
응.
형님은 헤드를 갖다가 막 그냥 갑자기 확 들어버려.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쓰리버디가
그러면 공 정타가 안 나와.
이번에 치실 홀은 471m 거리의
어떤 거? 아연이?
아이언 칠 때 보면.
파5 홀입니다.
아연은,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초보자 이거.
그거는 내 나름대로 치기 때문에 그건 관계없고.
그건 이제 루틴에 맞춰서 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거는 그렇게 배웠다고 내가.
그러니까 그건 루틴에 맞춰가 치면 되고.
어? 바로 들어보야.
근데 이제 퍼트는 보면 백스윙 할 때가 불안해 항상.
안 들어갈까 이런 생각.
응. 내 이야기를 딱 하니까 그걸 바로 딱 생각을 딱 거리 하네. 아이고 저만.
진리게 됐다, 이게.
응?
이 색깔인데.
그러네.
이게 진리게 됐다.
어, 이거 죽으러 간다.
갔다.
다시 쳐라.
갔어. 갔어, 갔어. 안녕.
야, 우리도 아직 한 개도 안 썼는데 니 쓰면 되겠나?
아직까지 멀리건 있나?
하나도 안 썼어.
아직 한 명도 안 썼다.
내만 썼어. 내만 2번을 했어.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조금 왼쪽으로 돌려놓고 쳐야 되겠나?
지금 치실 홀은 471m 거리의
밀리는 아닌데 티박스가 그리 돼가 있는데.
땡기는 치자.
파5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땡겨 치나? 그 티박스가 일자로 돼가 있나? Good shot.
잘 쳤다.
월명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유, 잠이 와요. 아, 또 어제 2시간밖에 못 자.
내가 볼 때.
그치?
씨, 잠이 안 오나, 진짜.
공수가 없어서 그렇지 뭐.
오늘 저녁에 왔잖아.
이제 오늘부터 잠 잘 오.
이틀로 잠 안 오고.
오마 좋아요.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 밥 딱 차려주고 좋지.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우리는 이거가 늘어가지고. <laughs> 잔소리 막 했었는데. 뭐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뭐, 아, 뭐 하고, 뭐 어쩌고.
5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40년 살았는데, 극히나 밉나, 이카면 밉대요.
오른쪽이 해저드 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와, 하면 돈을 많이 안 갖다 준대. <laughs>
그것이 그만큼 덜 벌어주면 되지, 뭐.
못 벌어집니다. 돈은 없다.
카드 한 개 주고 쓸 만큼 쓰라 캐고 있어.
<laughs> 부숴버리지 뭐.
카드 전환한 지 오래됐다. <laughs>
그래. 못 쓴다니까, 자신이. 자기가 쓰고 싶어도 못 쓴다.
카드, 신한카드 더 전환 안 놓으면 있잖아. 장볼 때는 쓰고 안 쓴대.
그러니까. 나도 신한카드 내 한 개, 우리 집사람 한 개 딱 이렇게 주거든.
한 전, 오래됐다.
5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 쓰고 싶은 데 놔둬라, 뭐.
장 보면서 뭐 몇 개 더 사고 뭐 이런 거. 이번에는 우리 어머니가 말보너스 받았다 하면서 돈을 35만 원을 이마트 거를 주더라.
Ready.
이마트 상품권.
상품권. 35만 원 그걸 어머니 내한테 다 주더라고.
에이,
너 마늘 갖다 주라 하면서. 그래 내가 그 얘기 안 하고 그 상품 해가지고
Fairway.
장이나 봐라.
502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게 어머니가 준다 해서 폴랑 써보잖아.
어.
<laughs> 장이나 봐라 이렇게 했지만 요새 그거 가지고 장 보더라. 35만 원 돈이죠 나.
뭔,
됐다.
샤. 됐어. 괜찮아. 100m 안 쳐.
너무 멀리 가면 안
살아가고 살아.
Rough.
좋으니까
월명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덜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Ready.
아, 또 요새 5분에 산불 되면 사람 많이 죽었던데 한 30명도 더 되던데.
할배들도 많이 좋지.
보통 일이 아니구만.
그만 가세요.
Fairway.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줄어들겠습니다. 참고하세요.
Ready.
그 화장실 고친다고. 아까 그 지금 화장실 그 타일 붙인다고 주인이 못 나가 그래가지고 딴 사람하고 통화하고 있는데 전화 왔대.
그 통화를 오래 하더라.
오래 했어. 한참 했어. 그 타일 다 붙이고 갔어.
이래 좋다.
Fairway.
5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50.
5m 씨네 봐라.
나 150,
어제 그저께도 시계 본 적이 많아.
Ready.
150, 150, 155.
아무도 안 쳐.
진화 좀 됐는가? 다 됐.
안 그래도 이렇게 이제 시작하더라.
삐어나요.
샷!
Good shot 붙었다 이거.
붙었다.
딱 붙었다 이거. 야, 이거 오케이다. Good shot. 오, 오케이 오케이. 아, 9cm.
다,
<laughs> 못 Nice on.
나도 못 먹어.
우리 그 쟤네 집 있는 데는 불이 꺼져가지고
그거는 뭐 실내에서.
그거를 위에 껐는가 하면은 밀고 내려오는 거를 그 자두밭 스프링클러 있잖아.
아,
그거를 털어붙대야.
이거 가스 털어놔.
어.
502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게 자두밭이 이래 이래 막 있잖아요. 스프링클러를 싹 다 털어놔붙다 하네.
<laughs>
그러면 되지.
그래 뭐 이게 밀고 내려올 수가 없잖아.
네.
돈 많이 받네.
샷. 됐다. 잘 쳤어. 됐어. 아이가 그게 없기나.
월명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샷. 오늘 일찍 끝났는데.
어디서 지키려고 그렇지?
허신소장사님 수행할
언더가
아니
차례입니다.
많았다.
지금 2시간
HQ가 좀 짧아.
좀 일찍 시작했는 모양이야.
아니, 1시 반에 시작했는데, 35분에 시작했는데, 짧아요.
근데 일찍 끝났네.
다 언더잖아. 그래, 빨리 끝나지.
나는 언더 아니다.
에이.
언더 하다가 뭐, 보기 짧은 거 다 뭐,
꽁태가 언더를 해.
허신소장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니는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이야기하지 마. 전화를 인간이 두 번이나 안 받고 지랄.
세 개 받으면.
용서해 주이시.
세 개 받으면 서리언더네.
나는 밥 먹다가도 전화 받습니다. 그런데, 놔둬 보면 진동돼요. 진동이. <laughs>
한번 대라.
아하.
니는 여 와서는 오만상 시끄럽게 해놔놓고 지구석 가면 와 시끄럽게 안 하는데.
허신소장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시끄러져, 와가냐.
아니, 집에 가면.
집에 가면, 여기, 고주알, 미주알 다 이게 다 한다.
홀컵 우측 한 부분
그래도 둘이는 보면 정의 있게 사는 것 같아요.
미지알 고지알 이야기 다 한다고.
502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늘 있었던 일, 뭐, 나는 많이 안 하는데, 우리
아이고 이
미니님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집사람이 오늘 뭐 했고, 뭐 했고, 뭐 해가 어디가, 뭐, 그래.
우리는 뭐
내가 그걸 다 받아주지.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친구가 술이 취해가지고 중리 그 주유소 하는 친구가 술을 샀어.
Concede.
술집에 6명이 옛날에 중리 그 막 잘 놀 때 6명이 가가 이제 그거 있는 주유소 하나가 이제 술을 샀단 말이야.
월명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 300만 원씩 샀어요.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그러니까 가스나를 하나를 다 붙이줘 온 거야. 이제 이렇게 다 붙이줘. 6명이 다 붙이줘 놔놓고 니 놀대고 싶은 대로 놀아라 이라. 이 새끼가 하나가 술이 취해가 저 마누라가 내가 다 개푸기.
우리 씨, 우리하고 똑같네.
아이고 씨발 다 가다가 그 다음날 가가지고 그 소문이 나가지고
아휴.
갖다 버려 하지는. 아,
어느 놈은 뭐 다른 방에 가 놀았고 어느 놈은 화장실 가 놀았고 어느 놈은 어디 가 놀았고
우에서 딱 좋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이야기를 다 해놔고 내기라. 누구는 뭐 저거 소파 위에서 놀았고 <laughs> 이야기를 다 해놔.
아이, 그런 걸 하면 안 되지.
이것도 지가 이야기를 해놔놓고 지가 이야기 한 줄도 모르는 거야. 내가 언제 이야기해도 하고 모르 지도 모른다는데 뭐지.
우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술 먹고 있구나.
술이 취해서 이거 안 그러면 그래 갈 사람이 아닌데 뭐.
오른쪽으로 꺾인 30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그 마누라는 이제 듣고 싶은 이렇게 싹 꼬셔가지고 듣는 거지.
아, <laughs> 술김에 술 먹어서 있겠네. 꼬시면 다 한다.
그래.
우리도 그랬다, 이거. 한 놈이 씨발놈들 딱, 뭐, 상주 가가지고 공치고 오면서 다 낚으려 하고 왔는데. 한 놈이 일러 좋아갖고. 정유소 이 골프 연습장에 전부 다 마누라들 나와가지고, 씨.
빵크.
벙커다.
형님이 지금 잘못 치고 있습니다.
월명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 번도 안 섰지?
준비되시면
회전을 하지 말고
어?
샷하세요.
치고 회전을 해야 됩니다.
우에서 딱 좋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휘어진 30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회전 안 하는데, 내.
똑같이 가는데 이게 더 오른쪽으로 밀린다.
아, 너무 멀리 갔다.
됐다.
괜찮다, 괜찮다. 넘어갔다.
너무, 이야, 저 넘어가네.
샤, 오, 5분이 심해졌다.
와.
형님,
월명님 수행할
아니,
좀 더
차례입니다.
야, 형님.
오늘 드라이버 평균
공을 보고 치이소.
형님, 그 채는 가지고 치면서 밀어치는데 이 채를 와 못
비거리는 215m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레디.
밀어치노?
지금 그거 때문에 그런다, 이거.
공을 더 보고 치이소.
그게 희한하네.
어.
그 채를 밀어쳐야 되는데.
저걸 시계 패는 채가 아니니까.
어?
패는 채가 아니라니까. 저걸 갖고 패버리면은 말리버려 자꾸.
아니, 그게 아니고 밀어쳐야 되는데, 이러고 밀어쳐야 되는데, 이거는
어. 밀어내니까. 이거는 말리부더라, 이게는.
그래 힘이 치면은 저 채는 힘을 줘버리면 말린다니까.
홈만은 밀어치는데, 이거는 못 밀어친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이 채도 약간 이렇게 밀어쳐야 되는 채거든. 밀어쳐야 되는데 이건 못 밀어친다고.
그리고 이 채는 안 밀어친다니까.
이거는
오봉이 님
때 자꾸
조금만은 밀어친다고.
수행할 차례입니다.
힘으로 때려갖고 치려고 자꾸 힘을
월명님 수행할
엄마는 만만해가지고.
준다니까.
차례입니다.
다시 해봐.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또 나쁜데.
나도 써먹었습니다.
어. 니 스무 갖고 땅 다가지고 치고.
오버리 시계 안 때리지 살랑치지. <laughs>
아, 59를 쳤지.
그 끼었나?
56에 형님보다 적게 쳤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09m입니다.
형님보다 적게 쳤어.
참고하세요.
오, 밀린다. 됐다. 들어 걸린다.
어?
여는 지금 1회 공략하는 게 맞네.
아니. 아래분에,
1회 공략해가 직선으로 가야 이게 짧아지네, 거리가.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근데 위험성이 너무 많다.
위험해.
샷하세요.
그래.
아래분에 저 501은 이상 없더라. 둘이는 이상이 있었고, 501은.
그좀 튀김 잘 쳐.
그거는 내가 뭘 했는 줄 알아? 알아요. 하다가. 이씨, 고향이 전라도가요. 요 와서는 씨 이상하게 치고, 돈 따먹고 이러면 되나?
이게 다르지.
그러니까 저 선수는 걱정하는 만큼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니까 그러네. <laughs> 가보 잘 치는데 뭐.
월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때까지 못 쳤는 거 있잖아요. 이 손가락 꼽히는데 그 중에 있잖아. 이지 스카이 가가지고 여자들하고 쳤는데 그거 가가 못 쳤다.
그거는 낯가렸지.
<laughs>
여자들하고. 내가 여자들하고
내가 그날 또 컨디션이 안 좋았어.
하고 잘 안 돼.
자동차, 예? 멀리건도 자동차 멀리건 받고 운전했다고 멀리건 받고 해가 둘 다 오비 다 내보고 뭐. <laughs>
퍼신소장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도 안 돼. 여자들하고. 노사장하고는 이제 질이 들기가 되는데, 그거 외에는 안 돼.
그 여자들하고 치면 나는 되게 조심해서 쳐요. 막 알기 안 알기고.
우리는 그런 거는.
나는 막 그래,
그러니까 끊어갈 건 끊어가 보고 이래 하지.
또, 들어가는 줄 알았네.
5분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막 어떤 사람들은 왜 여자들하고 치면 막 갖다 갈기고 이러잖아. 우린 그렇지가 않아.
나는 막 너하고 치던 똑같이 치다. 옛날부터.
그래, 조절해가 치는 사람은 잘 치는 사람이고, 우리 매치에 뭐,
그날
그냥 아마추어고.
그와 김 교수하고 그와 이 교수하고 같이 칠 때 그 쳤는 여자 그 하나 후배 내 9년 후배라 카드나 그 칠 때 그날 이경숙이 치는 거 봐봐. 와, 완전 환상적으로 쳐.
5에서 딱 좋아하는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 퍼터가 빨리 잡혀야 되는데.
좀 짧을 상식.
짧다. 올라가서 퍼터가 바꿔라.
안 되겠나?
5에서 딱 좋아하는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거 뭐, 한, 저거는 뭐, 막, 들어가는 거 같아.
깨지지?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카트 깨졌다.
깨졌지. 다시 눌러 쳐요. 다시 한번 더 쳐요.
너?
넣었어. 노란
아니 많이 또 깔려.
어?
예, 완전 박살났네.
그 찍 소리
이 벌써 갈라지는 기라 이거.
몰라.
오늘 계속 그걸로 쳤으니까 뭐.
완전 갈라져. 딴 걸로 한 번 더 쳐요.
10.6.
갈라졌네.
이번에 세포트.
한번 다시 치고.
그러니까 이 때리게. 요 방금 튀는 데는.
멀리건 써가 안 돼요. 아까 썼잖아.
그럼 진작 씨발 이야기해.
<laughs> 진짜 이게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타일을 그 마감 다 하고
10m.
주인 오라 해가지고 주인 그 아이언에 있는 사람 불러가지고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10m.
전부 다 정리하고 이야기 다 하고 그래 이거 왔다 지금 오늘.
이제 그래야 친다. 이제 이래 쳐야 이래.
오래 쳐야 되는데. 볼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역전인데.
5에서 딱 좋아하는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2m.
그래, 지금같이 그래. 자신 있게 팍 빼가 바로 딱 치면 되는데.
그래.
어깨로 치잖아.
아니, 왠지 이렇게 빼는 게 불안하다 하니까.
이래, 어깨로 가야 되는데, 팔로 뺐다.
오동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laughs>
우측으로 한컵 받습니다.
저하고 해평 박아갖고 빼는 거 보면.
해평은 뒤집어.
해변방은 객도기 빼는 게고.
이래 뒤집어 빼. 직선으로 안 빼고 뒤집어 빼.
나이스.
나이스 버디.
그거는 이래 올려가지고 바로 딱 때려야 되는데 뒤로 이래 갔다가 이래 와버리니까 완전히
월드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대평박 이야기하지 마. 지한테
고수라 고수.
고수야.
오호. 밖에 비가 시작을 하던데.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또 오늘 성적 좋네 전부 다.
오늘.